못했어요.
다음으로 찾은 곳은 경기도 여주시. 이곳에서 즐길 수 있는 두 번째 이색 피서, 더욱 궁금해지는데요.
어이?
그때 어디론가 향하는 사람들 발견!
여기는
따라가 보니 눈앞에 펼쳐진 건 숯가마?
어이구.
시뻘겋게 달아오른 숯을 보고 있자니 땀이 송글송글 맺히는 것 같은데요?
어우, 더워라.
무더위는 안중에도 없는 듯 숯가마 찜질을 즐기는 사람들. 아니, 지금 피서를 즐기는 게 맞긴 한가요?
더운 날은 이열치열이죠.
야외에서.
이열치열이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와.
그래서 땀을 쫙 빼니까 몸이 날아갈 것처럼 좋아요.
아우, 더워. 아, 근데 그럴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오.
아유, 그냥 스트레스가 쫙 풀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요?
예, 아주 개운합니다, 그냥. <laughs>
이열치열이라지만 괜찮으세요?
약간 대결 중이신 듯.
더워요, 저도. 자, 그럼 시원한 데로 가실까요?
이번엔 시원한 곳으로 간다고요?
지는 거예요?
뜨거운 찜질방에서 나와 서둘러 어딘가로 달려가는 사람들.
우와. 바로?
아니, 여긴 수영장 아닌가요?
이야. 아우, 조합이 좋아요.
이열치열 뜨거운 피서를 즐겼다면 이젠 시원한 물놀이를 즐길 차례.
저라면은 개가 되죠. <laughs> 아우, 시원하겠다.
역시 여름하면 물놀이가 빠질 수 없죠. 이 수영장은 지하 200m에서 끌어올린 암반수를 사용해 한 번만 들어가도 순식간에 더위를 식혀준답니다.
아, 시원하겠다. <laughs>
숯가마에서 찜질하고 수영장에서 시원한 물놀이까지 즐길 수 있어 정말 좋은데요.
아이고, 아이고.
땀 쫙 빼고 시원한 물에다 풍덩하니까 더위도 싹 가시고.
그리고 커피 한 잔으로 모든 걸 다 할 수가 있어요, 여기는.
네? 커피 한 잔이요?
이게 무슨 말이죠?
그렇습니다. 이곳에서 운영하는 카페에서 1인당 커피를 한 잔만 주문하면
하면?
이열치열 숯가마 찜질방과 시원한 수영장을 전부 무료로 즐길 수 있다는 사실!
아, 이게 공짜라고요? 이야.
수영장에서 더위를 식혔다 싶으면
추워. 자, 이동, 이동. 자, 갑시다, 이동.
어디로 또 가세요? 다시 또 아.
다시 뜨거운 숯가마 찜질방으로 고고고! 이열치열! 화끈하게 찜질을 즐기면 됩니다. 이렇게 수영장과 찜질방이 붙어있으니 가능한 일이죠. 찜질하다 또 덥다 싶으면 다시 수영장에 붕덩!
아, 이거 제가 한 게 아니죠?
이 모든 걸 커피 한 잔으로 즐길 수 있으니 대만족!
와.
산책 삼아 솔솔 드라이브 삼아 와가지고 이렇게 찜질도 하시고 수영도 하시고 하루 정도 쉬었다 가시면 다른 어떤 곳보다도 시원하게 이 여름을 좀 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색다른 피서를 원하시나요? 도심에서 즐기는 이색 피서 떠나보면 어떨까요?